아, 꼰대 다 되셨네? 이러시는. 저도 그래도 몇 년이나 저 19살 때 보셨잖아요. 이러면서. 아니, 말투가 꼰대가 다 돼서.
오늘은 휴가를 썼습니다.
네, 제가 19살 때.
머리에 앰플하고 있어요.
그 당시 그냥 어려서 생각이 안 나요.
나야 원래 처음부터 아줌마지.
블론디 한 바지가 공부하는 거 네.
맞아, 맞아. 그리고 그 머리 잘라가지고 막 팬티가 있었어. 치고 막.
무거워서.
어, 무겁다면서. 근데 난 제가 거짓말하는 줄 알고 가지가지 하는구나 했거든요. 근데 그 줄넘기에서
부모님들은 귀찮은데 이제 애들은 일단 공부 안 하고.
애들은 막 좋아해.
마음에 드는 컬이 나와. 여기는 압구정 사자헤어예요. 이건 사이드 제일 멋있어. 추적추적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압구정역까지 버스 한 정거장인데 그냥 걸어갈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. 평일날 낮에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되게 기분 좋거든요. 이런 날이 얼마나 있겠습니까? 그냥 걸어갈까? 많이 안 오는데? 네, 오늘은 12월 3일 월요일이고요. 회사에 휴가를 낸 날입니다.
휴가가 좀 남아서 이제 무조건 써야 하는 의무 연차라서 언제 쓸까 계속 미루다가 저희는 사람들이랑 겹쳐서 쓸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가능한 날이 오늘, 내일이라서 쉬게 되었고 별다른 계획은 없어요. 그동안 항상 휴가 쓰면 해외여행을 갔었는데 이번에는 이틀 동안 혼자서 그동안 못했던 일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저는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고 딴 거 안 하고 집에 그냥 바로 왔어요. 원래 계획은 책도 보고 커피도 마시고 또 옷 정리도 하고 집 정리도 하고, 제 옷들이 다 남편 차 트렁크에 있어서 패딩이랑 목도리랑 이런 거 가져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가져오고, 그래서 이렇게 오늘 휴가는 그동안 못했던 거 그냥 집에서 혼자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조용히 보내려고 합니다. 날씨도 진짜 우중충하거든요. 근데 제가 비 오는 날씨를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그동안 미뤘던 일들을 해보려고 해요. 겨울인데 오랜만에 페디큐어를 했어요. 이따가 손톱도 바를 건데 보여드릴게요. 나나나.
응? 너무 간만에 날 찾아온 이유가 뭐야? 아, 난 이대로 영동고 사는 줄 알았지.
마늘이 썩어가는 게 있어서 혼자 집에서 알리올리오를 해먹고 있어요. 이것도 원팬 파스타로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간 조절을 좀 잘해서 지금까지 해본 것 중에 그나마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혼자 있으니까 여유롭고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해서 한 7분 정도 면을 익혀주면 됩니다. 뭔가 면 삶은 육수가 같이 막 저어지니까 약간 크리미한 그런 알리오 올리오가 됐는데 생각보다 진짜 소금이 많이 들어가네요. 소금을 많이 넣는데도 안 짜. 그리고 소금을 많이 넣으니까 예전에 맛이 없었던 게 맛이 확 살아났어요. 소금을 들이부어야 되는 거였어. 저는 조금 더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또 짤 것 같아가지고 이거 치즈 뿌려서 먹을 거예요. 예쁘게 담아보겠습니다.
파마산 가루가 잘 먹겠습니다. 그동안 미뤄왔던 옷 무덤들을 지금 옷장에서 다 꺼내왔어요. 왜 자꾸 무덤이 생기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여름옷도 아직 여기 안에 다 있거든요. 그거 정리하고 겨울옷만 꺼내놓고 해서 정리를 좀 해봐야겠습니다. 오늘 안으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제 인생 첫 콩나물국입니다. 나름 맛이 괜찮더라고요. 신랑이 해달라 그래서 했는데 자기는 안 먹고 지금 이게 거의 3일째 끓인 거라서 오늘 제가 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김에 제 것도 해서 지금 7시인데 지금 아침 그냥 먹을 거예요. 다 잠이 깨가지고. 엄마 일하는 곳에 와서 같이 점심 먹고 저는 그 옆에 도서관이 있다 그래서 저기 왔어요. 엄마가 꼭 들렀다 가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책을 좀 보다가 가려고요. 저는 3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4층에 가볼까? 오늘은 집에서 밀린 드라마를 봤고요. 낮잠도 좀 자고요. 너무 행복했어요. 잠시나마 내 기분을 전환시켜준 빨강이 매니큐어와 이별할 시간이에요.
얼른 지우고 단정한 걸로 바꿔서 발라줄게요. 저는 아예 새빨간 것보다 이렇게 다홍빛이 약간 도는 그런 빨강이 예쁘더라고요. 네, 제가 쓰는 빨간 매니큐어가요. 더 페이스샵 트렌디 네일즈 아찔한 레드 색상이에요. 일반 로드샵 브랜드 네일 다들 많이 써보셨잖아요. 모디네일이 제일 유명하죠. 근데 예쁜 색깔은 많은데 그게 되게 잘 벗겨져요. 로드샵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이거 더 페이스샵 게 짱이에요.
빨간색이니까 조금 꼼꼼하게 지워줄게요. 제가 네일 바르는 거를 좋아해서 거의 생손일 때가 없어요.
네, 다 지워졌고요. 약간 붉은기가 남아있긴 한데 괜찮아요. 최대한 잘 지워졌고, 다음 바를 거는 역시 더 페이스샵의 이지젤 그레이 무드라는 색상이에요. 제가 아마 제일 좋아하는 색일 거예요. 다른 것도 나온 게 있나?
발라보겠습니다.
얇게 두 번씩 발라주면 되거든요. 네일 바르는 팁은 여기에 이제 조금 많이 묻혀가지고 한 번에 발라주셔야 돼요. 이 끝에를
이렇게
원래 세 번 하면 끝!
이렇게 세 번에 끝!
저는 네일 바를 때 손톱을 최대한 많이 자르고 바르거든요. 그래야지 예쁜 것 같아요.
3일은 정말 깨끗하게 가고요. 일주일 정도? 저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발라주는 것 같아요. 제가 하는 일이 자판을 계속 치고 손을 쓰는 일이어서 이게 좀 오래 가기는 힘들고 그냥 깔끔해 보이는 게 좋아서 바르는 거기 때문에 자주 지우고 다시 다 발랐습니다. 어때요? 예쁜가요? 저는 이제 여기다가 탑코트만 발라줄 거예요. 거의 안 묻히고 깔끔하게 잘 발라진 것 같습니다. 이거 진짜 추천해요. 이제 휴가는 끝났고요. 내일은 출근하는 날입니다. 지금 신랑이 오고 있대요. 혼자만의 시간은 끝이고 휴가는 다다음 주에 이제 일본에 갈 거예요. 오늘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안녕.